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18장 15절에서 17절 말씀까지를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신약성경 126쪽 27쪽에 펼쳐있습니다. 누가복음 18장 15절에서 17절 말씀까지 찾았으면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습니다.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자기 어린 아기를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보고 꾸짖거늘 예수께서 그 어린 아이들을 불러 가까이 하시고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에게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거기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옆 사람 한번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한 번 더 인사 나눌 때에 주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조금만 길면 그냥 잊어버립니다. 이 자리에 나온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절 주일로 우리 교회가 지킵니다. 추수감사절 주일 전도축제. 원래는 대부분 교회가 11월 둘째 주일 또 11월 셋째 주일날 추수감사주일을 이렇게 지키게 되는데 절기에 이렇게 보게 되어지면 조금 늦은 감도 이렇게 있고, 그래서 지금이 어떻게 보면은 과일이나 모든 추수하는 때 이것을 볼 때에 이 절기와 추수감사절 절기와 좀 맞지 않겠나. 또 우리 교회와 여러 가지로 볼 때에 한번 시험적으로 좀 당겨서 이렇게 추수감사절을 지켜보자 라고 해서 오늘을 추수감사절 주일 그리고 전도축제로 이렇게 지내게 되어졌습니다. 사실 추수감사절 하게 되어지면 많은 분들은 잘 알게 되지만 이 추수감사절 유래를 보게 되어지면 미국에서 먼저 이 추수감사 주일이 지켜지게 되었습니다. 영국 교회가 타락하게 되어지고 세속화되어지게 되고 교회가 권력에 부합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나가게 될 때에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신대륙으로 이렇게 가게 되죠. 그래서 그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간 사람들을 청교도, 퓨리탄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그곳에서 씨를 뿌리고 또 원주민의 도움을 받고 그렇게 해서 처음으로 수확을 이렇게 거두었을 때에 사실은 그 수확을 거두기까지 추위에 배고픔과 굶주림에 또 풍토병으로 거기에 갔던 사람들 절반이 죽게 되어지는 그런 과정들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은혜로 그들이 추수하여 열매를 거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고 하나님 앞에 먼저 감사하며 영광을 돌린 것이 이 추수감사절 유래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찾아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3대 절기, 3개의 절기를 명절을 지키라라고 이렇게 출애굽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3대 절기는 첫째가 유월절입니다. 유월절. Passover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넘어간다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사실은 이 유월절이 없이는 그 다음 절기는 있을 수가 없는 그런 절기입니다. 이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센 땅에서 애굽의 노예 생활하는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거기에서 출애굽할 때에 마지막 10가지 재앙 가운데서 마지막 재앙, 장자의 재앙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넘어가도록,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머무는 가정은 각 집마다 집 문 설주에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로 문 설주에 바르게 되어질 때에 이 재앙이 넘어가도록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오늘날 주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 사함을 받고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자유케 되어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그러한 은혜가 바로 이 유월절에 예표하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절기 가운데서 가장 첫 번째 절기가 바로 이 유월절입니다. 두 번째는 오순절이라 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또 맥추절, 칠칠절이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오순절의 성령이 강림하는 그런 사건이 신약 성경에 보면 나타나게 되어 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 씨를 뿌려서 열매를 거두는 보리, 밀을 거두어서 추수하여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절기가 이 오순절, 맥추절, 칠칠절이라고 하는 두 번째 절기입니다. 마지막 절기가 장막절인데요. 장막절이라고 하는 것은 초막절이라고도 하기도 하고 수장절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추수를 다 하고 나서 그 곡식을 곳간에, 창고에 다 버리고 난 다음에 지키는 절기고, 여기에 초막절이라고 하는 그 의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40년 동안 텐트 생활을 했단 말이에요. 장막을 치면서 그렇게 살았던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하고 그들을 구원하시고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사랑과 은혜를 잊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일주일 동안 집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집 밖에서, 마당이나 밖에서 텐트를 치면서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감사하면서 지키는 절기가 바로 이 장막절, 수장절, 또 초막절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의 절기에 보게 되어지면, 우리의 나라에서 보게 되어지면 추수를 하고 과일이나 여러 가지 열매를 추수를 하고 난 다음에 지키는 절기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3대 절기 가운데서 오늘은 바로 이 장막절, 초막절이라 또 수장절이라고 하는 이 절기와 맞는 그런 부분입니다. 네, 추수감사절에 대하여 지키는 절기에 대해서 이 정도 우리가 말씀을 나누고, 오늘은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 우리가 교회를 나오게 되어지고 예수를 믿게 되어지는 그런 중요한 이유 가운데 하나가 바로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이죠. 저도 우리 안수연 우리 집사님 남편 조천하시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구원함을 받는 그 모습을 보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교회가 가장 중요한 역할이 바로 뭐냐면 구원의 복된 소식을 전하는 것이죠. 또 그저께는 우리 고선옥 집사님, 우리 친정어머님 또 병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그러한 모습을 이렇게 보면서 구원을 얻는다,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가? 그래서 오늘 처음으로 교회 나오신 분들이 한 분이라도 있다면 아직도 이 구원의 복된 소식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주님으로 영접하여 하나님의 백성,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는 분이 한 분이라도 더 있기를 갈망하는 그런 마음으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선택을 했습니다. 사실 조금 목회자로 욕심을 내어서 이 15절부터 17절, 그 다음에 18절부터 시작해서 34절까지의 말씀이 두 가지로 이렇게 연결돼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 요거까지 하니까 제가 준비를 해보니까 4장 정도 나오더라고요. 원고 분량이. 그래서 요거 다 하면은 아마도 다음 순서를 하지 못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가 절제를 하고 오늘 15절에서 17절 요 말씀을 간단하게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이 15절에서 17절의 그 말씀, 우리가 잘 아는, 교회를 다니는 분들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린 아이들을 축복하신 이 사건을 가지고 제자들에게 교훈하신 그런 메시지가 이 본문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 메시지의 결론을 보게 되어지면 영원한 생명을 얻고 이 땅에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15절에서 17절 말씀의 결론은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죠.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 천국은 어린아이들처럼 받들어야만 들어갈 수 있다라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어머니들은 자기 자녀를 유명한 랍비에게 데리고 가서, 랍비는 선생입니다. 율법을 가르치는 선생이죠. 거기에 데려가서 아이들에게 그 랍비를 통해서 축복을 받는 것, 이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그런 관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자기 아들의 머리에 손을 얹고 축복 기도를 해줄 것을 기대하고 데리고 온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15절의 말씀 보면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만져주신다는 말은 머리에 손을 얹어서 안수 기도해 주시는 것을 바라고 자기 어린 아기들을 데리고 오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뭐 고슴도치도 자기 새끼는 예뻐한다라고 하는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보면 아기를 키우는 엄마들 가운데서 보면 또 뭐 할머니도 마찬가지겠지만은 자기 손자 손주를 보게 되어지면 아이를 키울 때 거짓말을 많이 한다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죠? 아기가 이제 기어다니다가 걸음을 걸으려고 한 발 떼면은 그냥 그걸 보고 사람들에게 안 걸어다니는 데가 없다, 안 돌아다니는 데가 없다라고 이렇게 막 이야기를 하죠. 그죠? 네. 그리고 이제 엄마 아빠하고 이렇게 한마디 하게 되어지면 사람들에게 우리 아는 벌써 못하는 말이 없다고 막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합니다. 아들이 자랑스럽고 또 아이들을 자랑하고 칭찬하고 그것 때문에 웃고 하는 그런 어떻게 보면은 수다를 떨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야기를 본문의 이야기 보면은 이런 어수선하기도 하고 북적지근한 그러한 그런 모습 상황 가운데서 아이들을 데리고 예수님께로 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함께 수종 들고 있는 제자들이 그 모습을 보면서 기가 막혀가지고 기가 차서 아이들이 예수님께 오는 것을 오지 말라고 꾸짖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15절 말씀 보면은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보고 뭐 했다고요? 꾸짖었다고요. 이놈들 가라. 지금 여기가 어떤 자자고 애들은 가라. 막 이렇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아이들을 나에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아이들을 데리고 오라. 아이들을 이리 오너라. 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아이들은 예수님에게 기도를 받고 그러면 축복을 받는다라고 하는 그 순수하고 단순한 그런 생각으로 예수님에게 달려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계속되어지는 이 사역 가운데에서 피곤하고 힘든 가운데 있는 것을 제자들은 알고 예수님께서 아이들 때문에 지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들을 꾸짖어서 너희는 좀 떨어져라, 저리 가라 라고 이야기하는데 예수님은 그렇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아이들이 오는 것을 내게 오히려 금하지 말라고 하고 있고, 다른 복음서에 보면 마가복음 10장 14절 말씀 보면 예수님께서 어떻게까지 하셨냐면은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여 이르시되, 제자들이 아이들 오는 것을 금하고 꾸짖고 하니까 예수님께서는 노하여, 분노하여, 옛날 성경에는 분노하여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냐면 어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나라는 이와 같은 자들이 들어갈 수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런 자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 나온 어린아이와 같은 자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단지 예수님의 사랑과 축복만을 믿고 예수님께서 만져주시기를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 예수님께서 기도해 주시면은 복을 받는다, 축복을 받는다라고 하는 그 생각 조금도 의심하지 아니하고 순수하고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그런 마음으로 예수님께 나와서 아빠 부어 그리고 머리를 내미는 거죠. 기도해달라고 그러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바로 하나님 나라는 이런 어린아이와 같은 자들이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현대인 성경에 보니까 좀 더 쉽게 이 의미를 살려서 번역을 해놨는데요. 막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들의 것이다 라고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이 번역이 의미가 옳다고 생각합니다. 어린아이들과 같이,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그리고 주님 계속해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거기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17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뭐하지 아니하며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다시 말하면 여기서 이 받들다, 받아들인다라고 하는 그 말의 의미는 어린아이와 같이 영접한다는 것입니다. 영접한다. 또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어린아이와 같이 어린아이들처럼 말씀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말씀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어린아이는 아무것도 의심하지 아니하고 순수하게 그대로 스펀지가 물을 빨아들이듯이 그대로 말씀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한국 교회의 문제점과 또 우리 자신들의 문제점이 뭐냐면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분석하기 시작하고 내게 유익한가 아닌가 그런 것을 생각하면서 또 하나님의 말씀이 이것이 진리인가 아닌가 하는 것을 말씀을 듣는 가운데서 그것을 그 자체를 분별하려고 하는 그런 생각, 이 생각은요 어른들입니다. 어른의 생각입니다. 어른들은 이것이 나에게 유익한가, 이것이 옳은가 이런 것들을 자꾸 판단하게 되어지고 분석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린아이들은 그런 분석 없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면 그대로 받아들인다는 것이죠. 그리고 보면 오늘날 한국 교회 안에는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성도, 그런 절대적으로 주님의 말씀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있는 성도들이 많지 아니하고 어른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어른들이 많아져 가고 있습니다. 교회들마다 어린아이들이 없고 어른들만 많아져가는 그런 교회가 지금 한국 교회의 대부분의 교회입니다. 좀 오래된 교회, 전통 있는 교회, 뭐 90년, 100년 된 그런 교회들을 보게 되어지면 대부분이 가면 그냥 그야말로 보여지는 것도 허였습니다. 눈이 내리는 것처럼 나이가 드신 분들, 연로하신 분들, 백발이 되어 있는 그런 분들이 교회에 가득 차요. 젊은이들이 없고 어린 아이가 없는, 우리 주변에도 주일학교 예배가 없는 교회들이 많아져 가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보게 되면 우리 교회는 복받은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나중에 발표 때 보게 되시겠지만 유치부 아이들부터 시작해서 초등부 아이들, 주일학교 아이들이 어른보다 많은 교회는 흔치 않습니다. 이 여기에 대한 자부심은 저는 목회자로 가지고 있고 우리 성도들도 가져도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 그러나 겉으로 보여지는 어린아이, 겉으로 보여지는 어른이 문제가 아니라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 그런 신앙, 그런 태도와 자세를 가지고 있는 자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린아이들을 보십시오. 어린아이들이 지금 자라면서 먹는 것, 입는 것, 자는 것 걱정합니까? 오늘은 뭘 먹고 생명을 유지하지? 오늘은 뭐 어디서 자지? 또 오늘은 무슨 옷을 입을까? 요즘은요, 배가 불러서 속되이 말해서 먹을 것이 너무 많아가지고 자기가 좋아하는 것만 골라 먹어가지고 살이 찌는 애들이 많고, 그렇죠? 자기가 좋아하는 자기 스타일의 옷을만 골라서 입으려고 하는 건 그렇죠? 그리고 편안하게, 더 편안하게, 더 넓은 그런 데서 자기를 원하는 그런 아이들의 욕심을 가지고 있죠. 그렇죠? 그런데 아이들은 먹고 자고 입고 하는 것에 대해서 염려하지 않습니다. 누가 다 알아서 해줍니까? 부모가 다 알아서 해주잖아요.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부모를 신뢰한단 말이죠. 아이들은. 먹고 입고 자고 하는 것, 의식주에 관한 그런 문제를 아이들은 고민하지 않습니다. 지금 아이들은 뭐만 고민하면 됩니까? 공부만 잘하면 됩니다. 그렇죠? 근데 먹고 입고 자고 하는 것 고민하지 않는다. 부모가 다 알아서 책임져 주실 것이기 때문에. 얼마나 절대적으로 신뢰하는지 이거를 부모가 조금 소홀히 해주면은 왜 안 해주냐고 막 난립니다. 그죠? 자녀들이 당연히 부모가 해줘야 되는 것, 먹고 입고 자고 하는 것 부모가 당연히 해주셔야지 왜 안 해주냐고 막 이렇게 합니다. 그런 권리를 내세우고 있단 말이죠. 그만큼 자녀들은, 아이들은 누구를 의지한다는 겁니까? 부모를 신뢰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이와 같은 모습으로 전적으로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신앙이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우리 모든 성도들, 또 이 자리에 오늘 처음 나온 분들도 모두가 다 하나님의 말씀을 분석하거나 다른 것으로 판단하지 말고 그대로 믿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을 예를 들어서 한번 볼까요? 모세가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함으로 불뱀이 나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물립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 독을 인하여서 죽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어떻게 하면 이 난국을, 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놋뱀을 만들어라. 가짜뱀이죠. 놋뱀을 만든 장대에 달아서 그 너희들의 진중에 달아 놓아라. 그것을 바라보는 자마다 불뱀에 물린 자들은 깨끗하게 치료되고 나을 것이다.
사람들이 판단하고 분석합니다. 무슨 소리 합니까? 빨리 지금 치료약을 하고 이 독을 해독할 수 있는 해독약을 줘야지 뭘 장대에 그것도 진짜 뱀도 아닌 가짜 구리뱀을 달아놓고 그것을 바라보면 낫는단 말입니까? 그렇게 판단하고 분석한 사람들은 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죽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그대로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까? 하나님이 세운 지도자를 통하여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까? 그 노뱀을 쳐다본 자마다 다 나았다라고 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이 이와 같은 모습 아닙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보았습니까? 골고다 언덕 십자가의 장소에 가보셨습니까? 그렇지 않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을 믿는 자마다 죄의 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 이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자, 영접하는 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는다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판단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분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이런 마음이 바로 겸손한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겸손한. 자기를 내세우지 아니하고 자기 스스로는 구원받을 수 없음을 알고 오직 구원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온다는 사실을 알고 그 사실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자가 바로 구원을 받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아이와 같이 순수하고 어린아이와 같이 착하고 하는 그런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어린아이가 절대적으로 부모를 신뢰하는 것과 같이 그 말씀을 그대로 의심 없이 받아들이는 것과 같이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것이죠. 교회 생활을 열심히 하고 헌금을 많이 하고 뭔가 봉사를 많이 하고 뭔가 덕을 쌓고 이런 것을 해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어지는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말씀의 끝부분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면 제가 18절부터 34절까지 말씀을 준비했다고 했죠. 그렇죠? 그런데 이 다 말씀을 보지는 못하겠고 30절 말씀, 18장 30절 말씀입니다. 30절 말씀 한 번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현세에 여러 배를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이 18절부터 30절까지는 누가 나오냐면 부자 청년이 나옵니다. 부자 청년이 나와서 내가 어떻게 하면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그런 질문인데 예수님께서 네가 소유한 모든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나누어 주어라. 이 부자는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고 모든 것이 다 완벽하게 갖추어진 사람인데 한 가지 딱 부족한 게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 한 가지 때문에 고민하고 있는 것이죠. 그죠? 그것 때문에 부자는 고민해서 자기 재물 때문에 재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고민하여 갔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떻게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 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 말씀의 결론은, 교훈은 뭐냐 하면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얼마나 요소 요소의 모든 일에 필요한 것이 물질입니까? 재물이죠. 돈입니다. 그죠? 뭐니 뭐니 해도 머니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보다도 더 앞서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보다도 더 의지하는 것이 된다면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 제일로 하나님을 먼저 하는 자에게는 현세에 여러 배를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죽어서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 것뿐만 아니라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을 받게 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이 모두가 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주님으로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소유할 수 있기를 바라고, 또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제일로 섬겨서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 주시는 그 축복을 더 풍성하게 받아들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